자, 何々は何々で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요, 조사인 경우에는요, 지금 하자가 나와 있는데 조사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은는이라는 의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것을 하라고 발음하지 않고 와라고 발음합니다. 자, 그래서 무엇 무엇은 할 때 와로 읽어주시면 되고요. です는요, 명사 뒤에 뭐뭐입니다 라고 할 때 붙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가방입니다. 그러면 가방 です. 자, 펜입니다. 그러면 ペンです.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자, 私はいいです. 자, 私라는 표현은 나라는 표현입니다. 자, 발음해 볼까요? 자, 私, 私. 그렇죠. 자, 그래서 나. 자, 나는 해야 되니까 그렇죠. 私は가 되는 거죠. 자, いいです, い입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무엇 무엇은 할 때 그렇죠. 와.